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할 요리는요, 밥을 먼저 할 거예요. 냄비는 저희 인덕션과 함께 저희 대형 소스팬으로 이용을 해서 요리를 할 거예요. 대형 소스팬에 오늘 여기 제가 쌀은요, 어, 우리가 그냥 밥해 먹는 쌀 그리고 찹쌀을 한 주먹 정도만 섞었어요. 일반 쌀은요, 그냥 씻어서 물기를 뺐고요, 찹쌀만 한 삼십 분 정도 불려놨어요. 그 쌀을 이용한 오늘 굴밥을 할 거예요. 먼저 쌀을 넣진 않고요. 저희 지금 대형 소스팬에 말을 걸어줘요. 인덕션이 저한테 말을 걸어주죠. 육 단 정도의 불에다가요, 시작을 올려놓고요. 참기름을 부어주고, 참기름 한 스푼 많이 넣, 넉넉하게 부어주셔도 돼요. 두 스푼 정도 넣어주셔도 되고요. 거기에 굴만 넣은 것보다 요즘에 김장철에 김장하고 무가 나와 집에 조금씩이라도 있을 거예요. 무, 요즘 무가요 굉장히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볶아주세요. 여기에 저희 거 안에 송화소금 한 두 꼬집 정도만 부어서 볶아주세요. 볶는 이유는 지금 제가 먼저 참기름을 부었잖아요. 참기름과 무와 하나가 되게끔 이렇게 볶아주세요. 너무 센 불이어버리면 참기름이 금방 타버릴 수 있으니까 인덕션 육 단 가스레인지의 불로는 일 단에서 살짝 높게 이 단까지 가지 않으셔도 돼요. 요즘은 엄마들이 인덕션에 사용을 왜 해야 하는지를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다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무가 참기름과 한 몸이 돼서요, 갈색빛이 돌아요. 그리고 유기가 자르르르 흘러요. 지금 이 상태에서 쌀을 넣을 거예요. 불린 쌀, 불린 쌀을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오, 아까운 쌀들이 도망가고 있어요. 섞어주세요. 무에만 코팅됐던 참기름이 쌀과도 함께 코팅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코팅을 딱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불은 계속 육 단 정도 불이에요. 이렇게.
오늘 총 열한 분이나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와, 어, 그래요? 오, 감사합니다. 저는 요리 전문가가 아니어서요, 뭐 뛰어난 요리, 멋있는 요리 그러지 않아요. 그냥 저희 스폰서님한테 배웠던 요리, 그냥 집밥 요리, 그냥 먹으면 맛있을 요리, <laughs> 그런 요리 위주로 하기 때문에 그런 요리 궁금하시면 하셔도 되고, 보고 싶은 요리 있으시면 저한테 디엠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볶아서 주시면 이제 여기다 물잡이를 할 거예요. 물잡이는요, 지금 무가 들어갔잖아요. 무가 들어갔기 때문에 너무 많은 물을 넣으시면은 죽이 돼요. 그래서 이 정도. 음, 이 사진만 한 번만 찍어주시면 돼요. 우리가 보통 밥물을 하면 쌀을 딱 놓고 난 다음에 손등으로 살짝 올라올 정도까지만 해주잖아요. 그러지 않아요. 무가 들어갈 거고 이따 버섯도 다 들어갈 거고 야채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밥, 물이 좀 작다 할 정도, 동량 정도의 물만 넣어주시고 십 단 정도 불에다 놓고요. 뚜껑을 덮어주세요. 그러면 뚜껑을 딱 덮어주시면 정말 한 이 분 정도 딱 지나면 얘가 저한테 막 말을 걸어요. 그럴 때 다시 뚜껑을 열어서 한번 뒤적거려 주신 후에 굴과 버섯, 오늘은 버섯을 넣을 건데 집에 생표고가 있으면 생표고 넣으셔도 되고요. 저희 스포츠림 책자에는 마른 표고 물에 불려갖고 하는데 마트 갔더니 어, 생표고가 너무 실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생표고로 사왔거든요. 생표고와 버섯을 같이 위에 얹어서 마저 뜸 들여가지고 양념장에 비벼 먹으면 돼요. 어렵지 않죠? 너무 쉬워요. 이렇게 이제 끓어오를 때까지 두고요. 옆에서 울어요 지금. 이렇게 여기 사진 한번 찍어주실 준비해주세요. 한번 그 수분현상이 일어나서요. 지금 뒤적거리시고 난 다음에 잠깐만 굴 깨끗하게 씻은 굴을요 펴주시고 표고버섯, 마른 표고도 괜찮아요. 생표고도 괜찮아요. 예, 올려주세요. 사진 찍어주세요. 네, 이렇게 하시고 팔 단 정도의 불에다가요. 다시 수분현상 일어날 때까지 그냥 두세요.
찍을게요.
네. 밥도 잘 됐어요. 잘 됐어요. 밥도 잘 돼서 음, 예. 이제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